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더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애플님은 아니라 애플님하고는 안 할 거예요. 애플님하고 이제 애플님이 바로 제 옆에 있긴 한데 말을 하기 싫다고 해서 웃는 소리가 나는 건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댓글로 김승희님인가 모르겠는데 일단 댓글로 베이비 모드 어떻게 까는지 알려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이비 모드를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마크스토어에, 아니 마크스토어를 일단 스토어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라고 써줍니다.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그럼 치면 이게 나와요. 이거를 설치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를 누르고 여기선 뭐 이거 찾아보기 모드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여기 A 뭐라 뭐라 써져 있는데 일단 여기 들어가줘서 여기 검색을 해야 돼요. 여기 제가 아래 흰색 줄 그어져 있는 대로 해야지만 나옵니다. 자, 여기에 베이비라고 쳐야 되는데, 자, 베이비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B를 쳐보겠습니다. 베이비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게 있거든요. 이 베이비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있어요. creeper 그려진 이거 말고 요거 해야 됩니다. 아, 뭐야. 그래서 여기 설치를 눌러주시고 이거 0을 눌러주시고 여기 이렇게 하면 자기가 짜가 싶은 곳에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TNT 강역시를 딱 눌러주시면 그리고 딱 여기 들어가 주시면 키가 작아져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그리고 마크에 들어가서 그 월드에 들어가 있으면 아무 월드나 괜찮아요. 그래서 그 월드에 들어가면 그 뭐시겠냐, 그 작아져 있습니다. 한 칸도 지나갈 수 있는데 그 다른 곳에 지나가면 막 아파하더라고요. 철골렁이나 그런 거, 나뭇잎하고 막 반블록 그런 것만 막 한 칸씩으로 지나갈 수 있어서 그거는 아쉬운 점이죠. 나뭇잎 한 칸이랑 그런 거밖에 못 지나가요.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정말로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뿅!